안녕하십니까, 이도겸입니다. 네. 아, 제가 아까도 했지만 지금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네. 다이아 7개입니다. 네. 1번? 아, 5번. 네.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오, S급 있네요, 지금. 친구에서 누가 하느냐 있나 보고요. 네, 성공. 그렇게 할 줄. 1대1.
좀 더 높여.
1대1. 이적하기 1대1 하겠습니다.
안 돼. 안 돼. 안 돼.
네, 들어오세요. 안 들어오면 때릴 거예요.
안 돼. <laughs> 전지설이라.
빨리. 그건 제가 들어가면 되네요. 제가. 그쵸? 응? 아, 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전시를 얼마나 잘하는지.
얘 못해.
제 람보야?
얘 대졌어. 어, 얘랑 뭐야.
람보 자식 개나대. 아, 네. 제가 강죽이죠. 개노답. 원래 노답. 아, 제가 캐시를 이제 질러갖고 10개를 살 겁니다. 아, 네. 응.
쟤 누구냐고 물어보잖아. 난 도겸이라고 했지. 야, 진짜? 이래. <laughs> 진짜? 같이 죽음. 얘 받침? 왜 귓속말로 해?
근데 안 돼, lag. 너 lag 안 걸려?
어.
아, 네, 렉이 좀 걸립니다. 영상을 키면. 아,
<laughs> 다 더블링 할 뻔.
헤드샷.
어.
헤드샷. <laughs> 왜 죽냐, 너?
누구 또 있어?
아니?
너가 나 죽였지?
아니, 이거 우리 상대팀이, 아니, 같은 팀이다.
누가 죽여, 그럼?
전시사를 죽었잖아, 람보로 붕충아. 그래서 내가 전시사를 죽였고, 붕아.
아, 그런 거야?
몰랐냐, 붕아?
어.
아휴, 역시 민혁이는 다름없네. 아, 네. 제가 영상을 키면 좀 렉만 좀 많이 걸려갖고, 람보 개썩었죠. 람보는 그냥 데미지만 센 거지. 그냥 썩었어요, 그냥.
어우, 작작 불러.
한번 여기 도전하게 보겠습니다.
존나 불러대. 쟤는 내가 지는 게 맞지. 아씨.
같이 죽은 클라스 보소.
내가 지는 게 맞지, 응.
왜 내가 지는 게.
내가 지는 게 맞겠지? 또?
와!
몰라.
아, 네. 클라스 붙네요. 이겼습니다. 와.
아.
네, 여기 영상을 마칠까요? 아, 마치기가 싫습니다. 좀. 친구 칭찬인데. <laughs> 에? 받을까? 친구는 야, 다 닫았지.
어?
다 닫았지.
어.
아, 네, 한번, 아, 그냥, 죄송합니다. 연습 좀, 아, 네, 닥쳐? 닭을 어떻게 치죠?
<laughs>
아, 성공인가요? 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지조열사님, 이거 보면, 이거 어떻게 하는지 구독 좀 해줄 테니까 해주세요, 좀. 지조열사님. 이거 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, 지조열사님. 아니, 멜크인가. 멜크나. 아, 네, 좋습니다. 어! 야, 나 성공했어. 야. 저 성공했어요! 오! 기분 좋아. 와, 에? 근데 너 어디까지 내려가? 야. 와, 기분 좋아. 에? 아, 클라스, 네. 아, 좋습니다. 이 느낌 좋습니다. 아, 확정. 네.
네. 네, 잠깐만요. 영상을 중단하고 다시 하겠습니다.
그 누르면
네. 네. 아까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. 아, 여기에서, 한번 어디에서 되는지. 아까 진짜, 와, 운 좋게 됐습니다. 운도 좋게.
그렇게 떨어져야 돼?
아니, 떨어지면 안 돼, 원래. 네, 운도 좋게 됐습니다. 아, 이번엔 왜 안 되죠? 갑자기 또? 아까 운이었을까요? 아까 운이었겠죠? 아. 근데 아까 운이 너무 좋았습니다. 네. 확정, 네. 운 확정. 아, 지조회사님 한 번만 더 부탁드리는데, 이거 어떻게 하는 것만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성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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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안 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이거 한 번만 성공하면 마칠게요. 안 돼? 아, 됐으면 좋겠는데. 아까 이거 뭐죠? 아까 된 이유? 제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좋네요. 확정이니까 네. 기분이 꽤나 좋네요. 지존 클랜? 아, 메이크랑 똑같네요. 아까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? 아, 진짜 신기합니다. 네, 확정. 아, 좋습니다.
일단 이거는 여기 이 정도? 반 정도? 반 정도 하면 된 걸로? 반 정도 하면 될 확률이 높네요. 좀. 네. 아까도 반 정도 했습니다. 네. 그래도 좋습니다. 아, 좋아, 좋아. 아, 이거 안 됩니다. 아, 운이 안 좋아, 운이야. 이거 운이네요, 거의. 간적일사님이 잘하시네요. 간적일사 영상 많이 봤는데, 이런 거 잘하시네. 아, 이거 한 번 하면 계속 되더라고요, 간적일사. 아, 좋아요, 이 느낌. 네, 좋습니다. 확정. 아, 진짜 이 느낌 좋습니다. 확정. 확정이라는 게 너무 좋습니다. 네. 저 이런 게 좋습니다, 진짜. <laughs>
확정, 확정, 확정 100번 말했어.
아, 뭔 소리야, 이씨. 네, 옆에 큰 수다 있어갖고요. 아, 네. 아, 가나요? 아, 되나요? 아, 이게 왜 안 된다는 뜻이냐요. 아까는 뭔가 운이 좋았습니다. 네. 운이 좋았습니다.
아, 할 뻔했어.
되나요? 확정인가요? 아깝습니다. 아까 어떻게 됐는데, 아, 씨. 어? 아, 진짜 빡치네요. 아까 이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와, 신기합니다. 네, 확정. 진짜 좋습니다. 제가 지존에서 좀 잘라는데요. 아, 좋습니다, 진짜. 이 느낌 좋아, 좋아. 응?
쉰다.
아까 된 거 봤냐? 금수달?
아니, 못 봤어.
봤잖아! 아, 나.
아니, 땅에 떨어지는 거 못 봤잖아.
봤잖아.
땅에 떨어지는 거를 봤지.
아, 네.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떨어져.